자, 우리 엔켐 중앙첨단소재 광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이 12월 4일 오후 5시인데요. 12월 3일과 12월 4일은 이 대한민국의 어떤 현대사의 새로운 또 역사가 돼버렸습니다. 이 지난밤에 이 비상계엄 선포, 너무나도 황당하고 정말 충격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동일한 감정이라고 생각하고요. 도대체 무엇을 위한 비상계엄 선포였느냐. 진짜로 충격적인 게요. 이미 3개월 전에 예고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진짜 누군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그죠? 3개월 전이에요. 3개월 전에. 이 충암고 이 입시 설명회 이 유튜브 영상인 것 같은데 여기에 댓글로 또 이러한 이야기가 올라왔었습니다. 진짜 소름이 돋습니다. 소름이 돋아요. 심지어는요, 지금 제가 좀 입수한 건데 평행 이론설. 진짜 너무나도 이건 뭐 웃어야 되나 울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단어, 이 비상계엄에 대한 어떤 경험, 물론 이제 6시간 동안 경험한 거지만 너무나도 황당하고 놀랍습니다. 어제 일론 머스크는 어메이징하다라는 표현을 쓰면서까지 자신의 이 트위터에다가 SNS에다가 올리더라고요. 정말 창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그래도 잘 방어가 됐거든요, 여러분. 그죠? 그나마 좀 잘 방어가 됐습니다. 굉장히 사실 좀 떡락을 예상을 했거든요. 왜냐면 어제 이제 계엄 선포 이후에 이 주요 한국에 대한 지수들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어제 코인 시장 막 미친 듯이 빠졌다가 다시 회복했거든요. 그래도 잘 방어가 되면서 마무리가 됐고, 이제 엔켐이 최근에 이제 2,500억 12 발행 부분에 있어서 정상적으로 좀 잘 성공을 하면서 최근에 좀 상승이 나와줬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선방했습니다. 그죠? 우리가 좀 큰 하락을 예상을 했었는데 그래도 잘 버텨줬습니다. 우리가 뭐 다 같이 좀 힘을 내서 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오늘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뭐 구독은 또 여러분들 판단에 선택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지금 이 야당 6당이요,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안을 국회에 제출을 했고, 이제 국회에서 가결된 이후에 이제 그 뭡니까, 헌법재판소 이제 또 판결까지 또 넘어가게 되겠죠. 자, 결국은 이제 어떻게 또 생각을 하느냐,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 기업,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할 때 오너에게 리스크가 있다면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까?
뭐 불법을 저지르고 어떠한 잘못을 저질러서 형을 살아야 되는 뭐 그러한 리스크를 안고 있는 기업이라면 투자를 안 한단 말이에요. 당연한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이 국가 오너 대통령에 대한 지금 리스크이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은 좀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제 상승이 무색하게도 오늘 다 반납이 나오는, 그냥 확 그냥 찬물 끼얹어 버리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지금 뭐 급하게 금융당국에서도 50조 원 규모의 시장 안정화 조치, 그리고 앞으로 무제한으로 이 유동성 공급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이 워낙에 계엄령 후폭풍이 너무나도 지금 센 상황이다 보니까 이 좀 장기적인 리스크는 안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가뜩이나 좋지 못했던 시장이 어제 좀 힘을 내줬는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오늘은 뭐 다른 내용보다도요, 간단하게 그냥 요 내용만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노르웨이를 제가 꾸준하게 좀 말씀드렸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 세계 첫 전기차 100% 국가로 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노르웨이는 이미 내년 25년부터는요, 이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 지금 그 목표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지난달 11월 기준으로 노르웨이에 새로 등록된 전기차가 10,940대, 전체 신차 등록 건수의 93.6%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100%로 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년부터 새 내연차의 판매를 전면 중단시킨다는 목표로 이 전기차 보급 확대에 열을 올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충분히 목표 달성 가능성은 지금 높다라는 거죠. 물론 노르웨이 인구수는 우리나라 서울의 절반도 채 안 되는 규모의 조그만 나라기 때문에, 근데 이제 자원이 또 풍부하잖아요. GDP 높기로 유명하고요. 그죠? 그래서 이 노르웨이를 중심으로 이제 많은 국가들이 결국은 이제 이 전기차로의 전환, 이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보조금을 축소하는 게 아니라 이 전기차와 2차전지 산업 성장 반등을 위해서라도 이 보조금 확대가 오히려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좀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전기차로 가야 할 길은 명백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국가의 오너 리스크를 안고 가는 지금 이런 상황이 돼버렸지만 우리가 좀 여전히 힘을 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엔켐 잘 좀 버텨주면서 마무리가 됐고, 일단 추가적인 조정 나오면 15만원 선 요렇게까지 좀 보도록 할 테니까 확실하게 좀 저가 매수 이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역시나 뭐 중앙 첨단 소재도 오늘 그래도 만원 선까지 좀 올라오는 요런 흐름이 진행이 됐는데 다시 지금 21선까지 빠지면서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 이하 쪽으로 빠지지만 않고 이렇게 좀 쌍바닥 찍고 올라가는 요러한 좀 우상향의 추세가 다시 나오면서 만원선 돌파가 좀 나와줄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좀 밑으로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또 매수 공략하시면 되겠고요. 광무 역시도 지금 지난 저점을 좀 잘 지켜가는 지금 요러한 쌍바닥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쓰리바닥 찍을 것이냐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니까 확실하게 좀 2,500원 선 근처에서 최대한 저가 매수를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는 좀 영상을 찍지 않고 제가 꾸준하게 좀 장 상황도 보면서 좀 자료 업데이트하는데 시간을 좀 썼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제가 새로 또 업데이트한 자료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엔켐, 중앙첨단소재, 광무, 자, 이렇게 좀 필요하신 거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각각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 꼭 받아가시고 우리가 정말 다 함께 수익 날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좀 함께 이어나가기를 또 희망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장 꼬라지가 뭐 여러분들도 다들 예상했다시피 뭐 하락하는 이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따로 종목을 잡아드리진 않았습니다. 굳이 리스크가 있는 시장에서 신규 매수 저는 좀 부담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종목을 공유해 드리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 어제 공유해 드렸었던 요 셀리드 종목 12월 3일에 이제 공유를 좀 해드렸었는데 목표가를 제가 7,000원 요렇게 잡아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제 상한가를 달성한 이후에 다행히도 오늘 시장 상황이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최고 7,230원까지 올라와 주면서 이제 오늘 10%니까 어제 추가해서 이틀 동안 40%, 자, 요렇게 이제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30% 이상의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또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이제 매매가 진행이 됐다라는 거예요. 역시나 장 상황이 안 좋다 하더라도요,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은 늘 존재하고요. 상승 종목은 늘 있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꾸준하게 단기적으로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이 수익을 만들어 나가셔야 됩니다. 자, 아직까지 안 들어오신 분들은요, 정말 앞으로 이제 이 기업의 오너 리스크가 있으면 그 기업에 투자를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당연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국가의 어떤 원수, 대통령에 대한 리스크가 발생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 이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의 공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제 비상계엄령 이슈가 있다 보니까 오늘 이제 이재명 관련주, 조국 관련주 강하게 상승 나오는 거 보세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이 실시간 정보방에 꼭 들어오셔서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솟아날 구멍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010-5938-3031 김선생, 자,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이 실시간 정보방 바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과 앞으로 정말 이 중요한 내용들 제가 꾸준하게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실시간 정보방 좀 꼭 좀 들어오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가 만들어내야 되는데 좀 내가 예수금이 좀 많이 부족하고 그리고 손이 느려서 빠르게 매매를 내가 못 따라간다, 직장 다니느라 좀 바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 대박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지난번에는 제가 코스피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이 코스닥 땡땡땡땡 종목으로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충분히 더 저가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잡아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자, 내년 이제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정말 이 대박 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앞으로 이 조단위급의 기술 이전 나와준다라고 하면은요, 충분히 뭐 5배가 아니라 이거는 그야말로 뭐 10배 이상 폭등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매직 막바지 구간인데 지금 오늘의 추가적인 이 증시 하락으로 인해서 더 저가 매수할 수 있는 지금 그런 기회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차트상으로도 확실하게 좀 바닥을 다지는 지금 이러한 최근에 추세가 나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바닥 구간 확실하게 다져주는 이러한 이제 우하향을 끝내는 삼각수렴의 끝으로 가고 있는 지금 이러한 차트이기 때문에 21선 아래쪽에서 반드시 매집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역시나 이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010-5938-3031 번호로 대박 그냥 이렇게 문자 메시지 한 통 그냥 부담 없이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확실하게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나 이제 연말, 연초 항상 이 제약 바이오 시장은요 항상 좋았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올해 역시도 충분히 이 기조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지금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대박 종목 꼭 한 번씩 잡아보시기 바라겠고, 이 실시간 정보방에도 들어오셔서 단기 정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꾸준하게 여러분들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너무 좀 크게 우려를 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잘 끝나줬습니다. 그죠? 코스피 1.44% 하락, 코스닥 1.98% 하락. 그래도 지수 방어는 어느 정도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지금 이 바닥 구간 그래도 좀 잘 지켜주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난 저점 요 라인을 지금 잘 유지를 그래도 좀 하고 있는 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만 더 떨어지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좀 반등을 모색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와줘야 되는데, 사실 이제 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이제 국회에 제출이 된 상황이고, 이게 이제 가결 이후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또 판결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시간이 걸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불확실성을 가지고 가는 한 증시가 좀 세게 반등이 나오기는 좀 어렵다라고 보여집니다. 여전히 환율은 그래도 어제 막 1450원대까지 막 치고 올라갔었거든요. 어제가 아니, 어제 뭐 오늘 새벽이죠. 막 치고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됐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여러 이 미국의 또 경기 지표들이 또 줄줄이 발표가 될 텐데, 특히나 뭐 매일같이 이 매일이 아니라 매주 목요일마다 이 항상 고용 지표 발표가 또 있는 상황이고, 금요일에는 또 11월 고용 동향 보고서 발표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또 CPI, PPI까지 지금 계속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또 잘 살펴볼 필요가 있고, 여전히 이제 이 금리 인하 다음 달 미국, 이번 달이죠, 이제. 그죠? 12월 18일. 이제 이번 달에 인하할 것으로 지금 높게 전망이 되고는 있습니다만, 또 깜짝 동결 뭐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충분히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이 시장의 어떤 안정화를 위해서 정부에서도 지금 계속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너무 좀 크게 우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확실하게 좀 지수가 받쳐질 때 저가에서 여러분들 미리미리 좀 준비를 또 해 놓으신다면 앞으로 이제 증시의 어떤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나와줘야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뭐 비상계엄령 선포 이후에 지금 불확실성이 다시 한번 생겨난 상황이고, 어제의 상승이 완전히 그냥 다 된 밥에 찬밥 뿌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니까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타나줄 때까지 우리는 반드시 좀 저가에서 잘 지지가 나올 때 바닥에서 조금씩 조금씩 긁어 모아야 된다. 그래서 미리미리 좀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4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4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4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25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3배에서 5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5938-3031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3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2분기 실리콘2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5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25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5배, 엔켐 역시도 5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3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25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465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11월 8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24년 이제 11월 8일부로 딱 1주년이 됐어요. 보이시죠? 24년 11월 8일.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11월 8일. 보이시죠, 여러분? 11월 8일. 그래서 올해 11월 8일까지 무려 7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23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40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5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켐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켐도 작년에 연말에 7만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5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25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